숙향전 시작할게. 한문본도 있고 한글본도 있는데 한글본은 이화정기라고 하고 여기 주인공이 이선하고 숙향인데 숙향인데 이선은 하늘의 성관이었어. 성관. 그리고 하늘의 옥황상제 밑에 있는 성관이었고 숙향은요 선녀였어. 선녀가 자 둘이가 서로 희롱하다가 벌을 받아서 인간 세상에 내려온 거야. 그래서 적강소설이라 그래. 이런 거 적강이라 그러지. 하늘로, 하늘에서 인간 지상계로 내려오는 거. 적강소설이고, 그리고 둘의 사랑이니까 애정소설이고, 그리고 숙향의 이야기를 보면 영웅소설 구조하고 같아. 어릴 때 기이한 출생을 하고 버림받고 조력자가 있어서 도와주고 다시 나중에 다시 부모님 다시 만나고 이런 것들이 영웅소설 일대기하고 똑같대. 그래서 숙향의 입장에서 보면 영웅 일대기적 구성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숙향은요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지만 초월적 존재가 도와줍니다. 그 초월적 존재가 할미가 되는 거야. 할미는요 이하정에서 술 파는 노파야. 이하정에서 술 파는 노파인데 숙향의 조력자가 되는 거야. 숙향의 조력자가 되고, 요 앞에 부분 보면 이선하고 숙향이 꿈에서 자기네들 있었던 천상계로 가서 둘이 만납니다. 그리고 꿈을 깨고 난 다음에 이선이 숙향을 찾아다니거든. 자기 운명적 상대라고 생각해야 숙향을 찾아다니는데 이 노파가요 잘못 알려줘요. 잘못 알려줘가지고 뭐 헛걸음치고 그런 내용이 앞에 나옵니다. 자, 할미가 말하기를 마침 공자를 만나러 오는 길이었나이다. 공자가 누군지 모르지. 근데 여기서 보면 이선이야. 이선이고 숙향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세 명 있으니 공자께서 마음대로 선택하소서. 숙향이라는 사람 이름을 가진 여인을 좀 찾아달라. 그 사람이 내 배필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할미가 찾았는데 세 사람이나 있다 그러는 거야. 이생이 반가워하며 묻기를 어디 사며 사는 누구이며 나이는 각각 몇 살이 되나이까? 왜 이렇게 물어? 세 명이라니까 그 중에 내가 찾는 사람이 누구인지, 동명이인 중에 동명이인 중 자신이 찾는 숙향이 누구인지, 자신이 찾는 숙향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묻는 거지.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묻고요. 하니 할미가 대답했다. 하나는 간이태부 진담의 딸로 열여덟 살이요. 하나는 병부상서 왕건의 딸로 열네 살이며, 얘네들 어, 간이태부 진담의 딸, 왕건의 딸, 얘네들은 엄청 금문세가인 거야. 금문세가의 딸들이야. 금문세가의 딸들이고, 그리고 하나는 빌어먹는 아이로 열여섯 살인데 자기 어버이가 누군지 자세히 모르더이다. 요게 먹느냐, 얘, 이 사람이 누구냐면 숙향인 거야. 그러면 앞에 두 숙향하고 뒤에 빌어먹는 얘하고 너무너무 신분 차이가 크지, 그지? 그래서 금문세가의 딸들과 딸들과 숙향의 비천한 신분이 대조가 되지. 비천한 신분이 대조가 되고, 제가 공잘 위에 세 곳에 기별하니 두 곳에서는 기꺼이, 기꺼이 응답했나이다. 자, 두 곳에서는 두 곳 이 금문세가들의 딸들은 응답을 했대요. 여기는 금문세가의 딸들인 숙향은 응답을 했는데, 그러나 빌어먹는 아이는 응답하지 않고 이르기를, 빌어먹는 아이가 얘가 찾는 숙향이야. 이선이, 이생이 찾는 숙향이고요. 응답하지 않고 이르기를 내 배필이 될 분은 요지에서 옷가락지의 진주를 가진 사람이니 그 진주를 보고 난 뒤에 몸을 허락하리이다 하더이다 하면서, 이 요지는요 성계야. 꿈에서 성계에 갔다 했지, 그지? 그때 이제 옷가락지를 줬거든. 그걸 얘기하는 거야. 성계에서 인연을 맺었던 상대를 숙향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성계에서 인연을 맺었던 상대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에 이생이 듣고 크게 기뻐하며 말하기를 그 아이가 바로 월궁소화로소이다. 요지에 갔을 때 제게 반도 복숭아야 주던 선녀의 진주를 얻어왔나이다. 걔가 내가 찾던 그 애야. 그때 내가 그 선녀의 진주, 옷가락지 진주지, 그지? 그걸 얻어왔다고. 자, 성계에서 맺은, 맺은 인연의 정표인, 정표인 진주를 통해 자신이 찾고자 하는 사람임을 확인하는 거야. 자신이 찾고자 하는 사람임을 확인하고요. 하고 방 안으로 들어가 제비할 만한 한 진주를 두 손으로 받들고 나와 할미에게 공손히 드리면서 말했다. 이 진주가 두 사람의 인연의 증표지. 할머니는 저를 위해 이것을 그 아이에게 가져다 주고 날짜를 잡아 기별해 주소서. 혼사에 쓸 것은 제가 다 마련하리라. 할미가 응답하고 돌아와 숙향에게 진주를 보여주니 숙향이 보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것은 본래 내 진주가 분명하오니 이제는 할머니 마음대로 하소서. 자기가 찾던 인연을 찾는 거야. 그래서 할머니 마음대로 하소서. 혼사 추진을 할머니에게 맡긴 거야. 증표 확인 후에 혼사 추진을 할미에게 맡긴 거고, 다음날 할미가 이생에게 가서 말했다. 어제 주신 진주가 그 아이의 것이 분명하다 하여 그 아이를 데려다가 집에 두었나이다. 그러나 얼굴이 너무 추하고 몹쓸 병이 들어 공자의 배필로 삼기에는 불가능한 할 듯하옵니다. 할미가 거짓말하고 있지, 그지? 얼굴이 추한 것도 아니고 몹쓸 병에 걸린 것도 아니야. 근데 왜 이런 거짓말을 할까요? 자, 이생, 이생의 진정성을 확인하기 위한 거야. 혼사 추진의 제한 상황, 혼사 추진 제한 상황이고, 사항 첫 번째고, 이거 왜 이생의 진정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한 거고, 공자께서 지금은 연분이 중하다고 하시어 혼사를 추진하고 계시지만 그 아이를 보시면 눈앞에 두시지 못할 것이옵니다. 지금 니는 너는 인연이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혼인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막상 걔 얼굴도 추하고 병도 들고, 들고 해가지고 보면 혼인할 마음이 안 날 거야. 이렇게 할미가 이선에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아이는 다른 데로 시집가지도 못하고 젊은 것이 평생 혼자 늙으면서 도리어 공자를 원망할 것이니 일이 참으로 난처하나이다. 만일 걔가 얼굴 추하고 병들었다고 너가 숙향과 결혼하지 않으면 걔 한번 혼사말이 왔던 나왔던 아이니까 다른 데도 시집 못 가고 그러면 너 원망하면서 평생을 지내게 될 거야 하니까 이생이 말하기를 할머니께서는 무슨 말씀을 그토록 심하게 하시나이까? 숙향낭자가 병든 것도 모두 저 때문에 그리 된 것인데 제가 어찌 숙향낭자를 박대하오리까? 하니 할미가 말했다. 그 아이가 또 말하기를 혼례 예를 갖추지 않으면 결혼할 수 없다 하더리이다. 자, 두 번째 이제 나는 병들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혼례 예를 갖춰라. 혼사 추진 제한 상황 두 번째지. 추진 제한 사항 두 번째. 이생의 의지를 확인하는 거야. 이생 의지 확인. 배필을 맞이하면서 어찌 예를 갖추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공자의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혼례를 행하려 하시나이까? 이 지금 숙향이 집안이 보잘것없거든. 지금 이 와중에 술 파는 노인에게 노파에게 의지해 살고 있고 부모는 어릴 때 헤어져가지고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선 같은 지체 높은 집에서는 혼인하지 않으려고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모님께 너 말씀드릴 수 있니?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에 이생이 말하기를 우리 부모님께서 너무 걱정하실까봐 지금은 알리지 못하오나 고모님께 말씀드려 예법에 따라 혼례를 행하리라. 지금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는 말씀 못 드리고 우리 고모에게 말해가지고 예법에 따라 하려고 한다. 자, 이게 이제 혼사장애를 피하기 위해서, 혼사장애를 피하기 위해 이생이 제안하는 방법이야. 이생이 제안하는 방법. 지금 우리 부모님께는 당장 말씀 못 드리지만 나를 키워주고 주신 고모님께 말씀드려가지고 혼사가 진행되도록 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하니 할미가 허락하며 말했다. 그러면 이달 십사 일에 신부 집에 예물을 보내고 십오 일에 혼례를 행하사이다. 이생이 우선 황금 오백 냥을 주며 말하기를 할머니께서 가난하여 혼사에 쓸 비용이 없을 것이니 우선 이것을 가져다가 보태어 쓰소서 하니 할미가 웃으면서 말하기를 내가 비록 가난하지만 이번 혼례 비용은 알아서 마련할 테이니 이것은 두었다가 공자의 살림살이에 보태소서 하고 가져가지 않더라. 그러니까 이거 오백 냥을 주면서 이거 할머니 가난하니까 혼사 준비하는 데 쓰세요 하니까 할머니가 나를 어떻게 보고 우리 나 넉넉하게 혼사 준비할 수 있어. 이거 니네 신혼살림에 써. 그러면서 돌려줬지. 안 받았지. 그지? 한편 이생의 고모는 이 이생의 고모가 누구야? 이생이 고모에게 허락받고 하겠다 그랬잖아, 그랬잖아. 그지? 그 이생의 고모야. 이 이생의 고모는 자복야. 자복야는 벼슬명이야. 여홍의 부인이라 어린 나이에 일찍 과부가 되었으며, 그러면 자복야 여홍은 벌써 죽었네. 그지? 자식이 없는 탓에 이생을 친아들처럼 사랑했다. 이생이 고모 댁에 가니 여부인이 말하기를, 여부인이 누구야? 여부인이 고모지, 그지? 고모지. 밤에 이상한 꿈을 꾸어서 너를 불러 물어보고자 했는데 마침 잘 왔다. 이 이상한 꿈은 미래 일을 알려주는 예지몽이야. 미래 일을 보여주는 거야. 하거늘 이생이 묻기를 무슨 꿈이었나이까 하니 여부인이 대답했다. 꿈에서 용을 타고 강한전에 올라가니, 강한전은 옥황상제에 있는 궁궐이잖아. 우리 고전소설에서 엄청 많이 나오지. 그러면 광한전 그러면 신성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한 선녀가 이르기를 내가 사랑하는 수하를 그대에게 주나니 며느리로 삼아라 하거늘 깨어보니 남과 일몽이라. 꿈이었다는 거야. 아무래도 내가 아름다운 아내를 얻을 것 같구나. 자, 내가 꿈을 꿨는데 선녀가 아름다운 여인을 주겠대. 그 꿈을 꾼 거야. 꿈을 통해서, 꿈을 통해 현실을 해석하면 해석이 되지, 그지? 꿈과 현실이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겠지. 꿈과 현실이 연결되어 있고, 다시 말하면 천상계와 지상계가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야. 이생이 고모에게 숙향의 일과 할매의 말을 자세히 아뢰니 여부인이 탄식하며 말했다. 내 부친의 성품이 남달라서 결코 의지할 데 없는 미천한 사람을, 의지할 데 없는 미천한 사람이 누구야? 숙향이지, 그지? 며느리를 삼을 리 없으니 이 일을 어찌하리요? 자, 부친의 반, 니네 아버지 분명히 반대할 거야. 아, 그래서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지? 부친의 반대가 있을 것이고, 부친의 반대는 또다시 혼사장애가 되겠지, 그지? 왜 반대? 신분의 격차 때문이지. 숙향과 이 이선 집안의 신분의 격차 때문이고, 요건 자, 유교적 가부장제, 아버지가 아들 혼사를 방해하는, 말리는, 못하게 하는 유교, 유교적 가부장제에 해당하겠지. 이에 이생이 아뢰기를 제가 비록 죽을지언정 숙향을 버리고 다른 데로는 장가들지 않겠나이다. 죽으면 죽였, 죽었지 다른 데로 장가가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확고한 의지를 보이고 있지. 이생의 확고한 의지고, 하늘이 이루어, 하늘이 만들어준 천생연분을 이루고자 함이고, 요건 다시 말하면 운명론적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니 여부인이 말했다. 내가 가거에 급제하여 벼슬이 높아지면 두 부인을 얻어도 될 것이다. 지금 상서가 서울에 가고 없으니 이번 혼인은 내가 주관하고 다음 혼인은 내 부친이 주관하면 되리라. 와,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은 숙향하고 결혼하고 나중에 니네 아버지 원하는 신부로 해가지고 다시 결혼하라 하라. 이 말이지, 그지? 상서는요, 이순의 아버지야. 이순의 아버지, 니네 아버지가 서울로 가고 없으니까 지금 얼른 니네 아버지 안 계실 때 숙향하고 결혼하고 나중에 너가 출세하면 다른 부인 또 얻어도 되니까 그때 니네 아버지 마음에 드는 여인 갖고 또 결혼하라 하면서 지금 이생과 숙향이 혼인을 맺을 수 있는 혼인을 맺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는데 지금으로 봐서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 그지? 그땐 그랬어. 고모님께서 제 소원을 풀어주소서. 제 소원은 뭔데요? 숙향하고 결혼하는 거지. 숙향과 결혼이지. 내 집에서 알면 틀림없이 이 혼사를 막을 것이니 너는 집에 들어갔다가 보름날 나와서 할미 집으로 가거라. 신부 집에 갈 예물은 내가 잘 차려서 보내마. 이에 이생이 기쁜 마음으로 돌아와 보름날이 되기를 기다리더라. 이때 여부인이 생각하기를 숙향이 늙은 할미 집에 있다 하니 살림살이가 변변치 못하리라 하고 예물을 잔뜩 준비해 보냈다 하면서 가난한 숙향에 대한 배려를 하지. 가난한 숙향에 대한 배려. 이윽고 신부 집에 예물을 싣고 갔던 하인이 돌아오니 여부인이 묻기를 그 집이 상민의 집이라 하던데 살림살이가 어떻더냐 하니 종들이 엽죽기를 소인들이 두루 혼사를 많이 구경했지만 그 집처럼 살림살이가 거룩한 집이, 집은 처음 보았나이다. 이제 고모는 걱정한 거야. 그 집 상민집이고 뭐가 없을 텐데 어떻냐 그러니까 거룩하대요. 엄청 잘했다는 거야. 혼인 준비를 훌륭하게 했다는 거야. 이게 할미집의 성스러운 모습이고요. 거룩하다. 할미집의 성스러운 모습이고, 이건 다시 말하면 할미는 초월적인 존재야. 그러니까 성계를 암시하는 거야. 성계, 신선의 세계. 성계를 암시하는 것이고, 하니 여부인이 매우 기뻐하더라. 어느덧 보름날이 되었다. 이생이 고모님께 하직 인사를 올리고 새 신랑의 차림새를 갖추어 할미 집에 가니 구름 같은 차일이 하늘 높이 솟아있고 안개 같은 병풍이 겹겹이 둘러 있었다. 자, 할미집 가니까 인간 세상이 아닌 것 같아.
구름 같은 차일, 차일, 차일 햇빛 가리개. 그게 구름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안개 같은 병풍이 겹겹이 둘러 있었대. 사방에는 장막과 깔개 등이 화려하게 빛났으며 색색의 그림으로 수놓은 희장과 가구 등 온갖 것이 인간 세상에서는 보지 못하는, 못하던 것들이었다. 할미 집에 대한 묘사를 하지. 할미 집에 대한 묘사를 하는데 인간 세상이 아닌 것 같은 거야. 굉장히 비현실적이고 신선의 세계, 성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좌우에 서 있는 손님들 역시 모두 요지연에서 본 성강과 선녀 같았다. 요지연은 신선세계에 있는 연못이야. 이생이 허리를 굽혀 맞절하면서 낭자를 바라보니 과연 요지에서 반도를 주던 선녀가 분명했다. 그래서 혼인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엄청 숙향이 고난을 겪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둘 다 성공하고, 그러니까 이성, 이선의 모험담도 나와요. 그리고 성공하고요. 나중에 다시 천상계로 돌아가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